그 시기 뭐여?
태안님 슈퍼챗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맨선생 일 등 시 십만 원 미리 걸어놓겠습니다.
흑스엑스에게 미션을 받은 문디멘파, 과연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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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파 키우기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혹시 멘파 좀 키워주실 분 있나요? 죽을 때마다 조금씩 올라가긴 합니다. 아, 저 그리고 이제 서울말을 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제 세련될 예정이니까 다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나 뭉디 멘파 지금 잠옷도 안 입었어. 젊은 사람 느낌 나게끔 후드도 입었고 말투도 이제 사투리를 안 쓰기로 했어. 오늘은 제가 서울말을 쓰기로 한 지 일 일차 되는 날입니다.
후원 안 하면 안 키워준다는 나쁜 뭉디멘빠 유유.
아! 이거 아! 아, 죄송합니다. 야심한 시각에 요걸로 이제 한 오십 킬 했거든요. 하지만 문디 요것으로 이제 밥값은 벌었다. 이러면 캠 사이즈를 이 정도는 키워가지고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여러분. 이 방송인이 먹고 사는 게 쉽지가 않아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아, 궁금한.
문디멘파.
저 오늘 회색 팬티 입었습니다. 예, 무엇이든 물어보셔도 됩니다. 머리로만 칼치 빅 미션이다 이거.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 빅 미션 들어왔거든요. 그동안 이제 수련했던 거 오늘 여기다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 호이야 머리 탁 오만 칼치기가 다 들어갈 예정이고요. 킬당 이만억입니다. 칼치기 한 거 아니야? 나 이거 솔직히 이거 채팅 보다가 뭐 하나 죽었길래 그러면은 요 놈도? 이 미꾸라지 같은 놈. 야, 하이마리! 제대로 된 칼치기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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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좀 해볼게요, 여러분. 이 자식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 이러다가 뭐 저 미션은 성공하는겨, 일 등은 하는겨, 유치된겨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미션과 일 등 두 마리 토끼 동시에 잡겠다는 저희 문디멘파의 지금 계획이거든요. 칼치기는 저의 전문입니다. 칼치기! 칼치기! <laughs> 야! 빡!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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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치기! 팍! 오케이. 내가 죽이긴 했는데 칼치기로 죽이지는 못했어. 한일전, 한일전, 한일전! 갑니다. 이거 물러설 수 없는 한일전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물러서는 순간 지나가! <laughs> 사장님 이거 나한테 주, 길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내가 이겼는디? 오빠 내가 이거 지금 나 목숨 걸었는데 나도. 오케이, 이억 벌었다. 야. 포기하지 않았다. 아, 이런 거 좀 칼치기로 좀 섹시하게 한번 잡아가지고 논란을 좀 잠재우고 싶은데 큰 거를 칼치기를 못하면은 찝찝하거든요. 이런 굵직한 놈들 하나씩 이렇게 칼치기 중간에 좀 해줘야 되는데요. 칼구렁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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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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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떤데? 방금 좀 섹시했나? 섹시. 섹시, 섹시. 여기서부터 진짜 본격 이제 거식인데 팔천 점으로 줄여주셨거든요. 야, 아! 좋아, 탁! 아! 오, 야, 야, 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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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다. 나한테 죽었네. 화났어. 어떡해? 얘 되게 화가 났네. 끼돌이 체카! 또 집중 중. 어, 안 돼! 안 돼! 얘가 먹고. 아! 안 돼! 에이! 밀물, 밀물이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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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덩어리, 한 덩어리만, 한 덩어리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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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덩어리만. 안 돼, 나. 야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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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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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건 또 빠져나가. 애들 바글바글하게 좀 달라붙거든요. 띵, 땡, 뚱, 땅, 띵, 띵, 뚱, 띵, 땅. 침착했죠? 이것이 바로 십사만억이 걸린 문디 맹파의 무빙입니다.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굳은 의지가 담긴 섬세한 컨트롤. 여기서 죽는다면 그대로 막 문디 그냥 눈물 쏙 빼는 거거든요. 쉽지 않습니다. 이거 진짜 먹고 살기 쉽지 않아요. 알갱이 찾으러 지금 반대편으로 좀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지금 먹을 게 하나도 없어. 밑에서 지금 지렁이 한 열댓 마리 지금 쫓아오고 있거든. 브레이크 밟는 순간에 나 또 공긴다. 아! 야, 씨. 소통 잠시 불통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소통하려다가 지금 문디 머리통 깨질 뻔했거든요. 봉시! 일봉시 했거든요. 자리가 이거 가두리 당해도 돼. 나는 자리를 믿어. 그렇죠? 오! 나이스. 지금 자리 나쁘지 않거든. 안구 건조증 때문에 지금 눈물도 맺히고 이거 저 칼슘 부족해가지고 눈 아래 꺼풀도 지금 떨리고 있거든요. 네, 침착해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야, 나, 나 난리 났다. 야, 난리 났다. 야, 나, 야, 야, 난리 났다. 나, 야, 야, 난리 났다. 나, 막아! 와, 이거 안 막았다. 야, 큰일 났다. 아니, 어떡해. 아니, 이걸 안 막는다고? 아, 얘네들 단체로 내를 죽이는 놈들이라 가지고 조져버렸는데요. 하지만 나 문디 맹빠 적을 알고 나를 할 때 백전백승이라 그랬어. 나 자리 잡은 거 보세요. 맹갈량 지리죠? 이것이 바로 맹갈량의 어? 절벽 거시기 대전. 등들이를 등지고 가는 자 승리할 것이니 이게 바로 나다. 알겠나 스파이더맨. 가서 전략 전술 좀 공부하고 와라. 난 죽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지. 여기서 요 정도 한번 해줘가지고 탁 하고 싹 올라가지고 탁 내려가 준다면은 가두리 한 번 더. 오케이, 좋고. 나 그렇게 쉽게 못 가둔다. 잠깐만요.
비명으로 죽여버리기. 어? 어? 잠깐만. 어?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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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잠깐만. 야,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막상 해보시면은 말이 안 나와요. 저 일 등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요. 아, 쉽지 않은 싸움이었거든요. 간만에 이거 긴장감 넘치는 대결이었습니다. 어? 삭! 죽여줘, 죽여줘, 얘들아. 오케이. 죽여줬습니다. 어, 잠깐만. 야, 죽여줬으면, 어, 어, 야, 아, 이 문제 자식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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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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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야, 에이, 잠깐만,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laughs> 잠깐만. 오, 오필승, 오필승 코리아. 잠깐만요. 일 등도 해야 돼. 이게 저 미션만 성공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나도 자야 될 거 아니고. 야, 크게 돈다. 야, 어, 큰일 났다. 야, 이거 안 막니? 막, 막아! 오케이. 야, 이거 돈다, 돈다, 돈다. 돌았다, 야. 얘 돌았다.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일 등 자리다, 이거. 야, 이거 진짜 깽피 자리여. 이런 자리에서 꼬리 무니까 일 대 백도 이기는겨. 아, 문디맹파 여기 아니었다 하면 진작에 죽었거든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지형 지물을 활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제대로 보여드리지 않았나 싶네요. 정말 섹시하고 저 드실까도 됩니다, 사장님. 어! 아니 뭡니까? 뭐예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이거 저 일 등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일 등 리액션 제대로 한번 하면서 또 감사 리액션까지 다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감사드리고요. 큰일 났다. 야, 싸늘하다. 아, 일, 일 등! 도전. 무조건 일 등 한번 해볼게요. 오, 야씨, 난리났다. 어, 어. 이거 먹다가 뒤질 수도 있거든. 조심해야 된다. 일 등까지 이제 남은 점수는 약 거시기 점수.
대신 뽀뽀해주세요.
아이고.
키읔.
감사합니다. 아, 요즘에 입술이 헐었어. 야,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저 문디 뽀뽀 리액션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수요가 좀 있어요. 특히나 또 영감쟁이들 중에는 이걸 또 질투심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왜냐면 이 문디는 나만의 것인디, 응? 이놈 자식이 아크 안 하다가 이거 저 지렁이 하면서 이제 뽀뽀를 남발하는디 이러면서 막 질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laughs> 어쩌겠어요. 얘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아. 아니 근데 일 등 이놈 자식 이거 왜 안 죽는겨 이거? 어지럽다 야. 야, 멘파 사랑이었네. 어쩐지 저놈 자식 움직임이 뭔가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은데 이거 얘기하려 했는데 보니까 닉네임이 멘파 사랑이었어요. 간만에 출근하셨네. 요 며칠 동안 안 보이더니.
바람난 건 같은데 어디 갔다 왔나? 이 양반이 어디 갔다 왔을까? 바람이 나버렸구만. 단속을 못했거든요. 휴방을 좀 해가지고. 블랙핑크 제니도 왔거든요. 아하! 스파이더맨한테 죽을 뻔했어. 그 시기 뭐여?
태안님 슈퍼챗 십만원 감사합니다.
아!
맨선생 일 등 시 십만원 미리 걸어놓겠습니다.
아니 오빠! 아니 선생님 <laughs> 근데 아이고 혜안님께서 이것도 어떻게 해? 이러면서 이거 또 밤새야 된다. 이거 큰일 났다. 잠깐만요. 큰일 났다. 마! 야 잠깐! 내가 보여줄게. 흑색스한테 이거 보여줘야 된다. 이 스파이더맨 또 왔거든? 잠시만요. 야 이거 좀, 좀 손 떨린다. 야 큰일 났다. 야 이거 죽으면 안 돼. 진짜 죽으면 안 돼. 이거 나 이거 지금 나 뭐 잠 못 자는 게. 얘들아 오빠야 왔다 야. 아 얘네들 지금 갑자기 지금 광폭했거든 얘. 아니 이거 무조건 맞겠다는 의지 같은데. 하지만 이럴수록 침착하게 한번 탈출만 한번 하, 하면 되거든. 잠시만요. 이거 지금 저 눈 돌, 채팅창에 눈 돌리는 순간 저 죽거든 얘. 잠시만요. 여러분들 초집중 상태입니다. 지금 신중해야 되거든요. 야 이거 욕심내지 말고 이거 안전하게 가자. 일 등하고 점수 천점 차이야. 아! <laughs> 야 파랑색! 파랑색 왜 그래? 어, 나 이거 어떡해? 잠시만, 진짜 진짜 초집중 좀 할게요. 지금 가돌이 지금 이 사이즈면은 지금 오천 점도 안 되는 애들한테 가다지거든요. 이걸 일단 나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고민하시는 분도 있어요. 지금 여기서 나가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이거, 이거 살려면 나가야 된다 하는 거 아이가? 이거 여기서 나가는 순간 나 뒤져. 이거는 얘네들 지금 눈 돌아갔기 때문에 이거 버텨야 돼. 일 등만 찍으면 된다. 지렁이 헌법 칠 조 사 항 스치는 것도 일 등이다. 일 등 스치기만 해도 일 등이거든. 침착하게 버티면서 일 등하고 점수 확인하면서, 야 이거 버릴 건 버려, 먹을 건 먹어주고, 요 정도도 진짜 감사하다. 분위기 좋지 않아. 일단 여기 저 벽 좀 이용할게요. 콧물 나오네. 어! 어. 아! <laughs> 파란 색깔 잠깐만. 아! 어 잠깐만 얘들아. 어! 어 잠깐만. 얘, 야, 야, 타이. 어, 어, 야, 파란색한테 가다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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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저 파란색 온다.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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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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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숨 안 쉬어져. 아! 어, 어, 아! <laughs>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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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야. 어, 잠깐만, 큰일 났다. 야, 야, 이거 나가야 되는데. 어, 어, 어! 어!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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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했다고?
아라님 슈퍼챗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라님께서 이렇게 또 그 다음에 또 간부 사장님부터 해가지고 아니 또 해안님께서 또 아 이게 또 이렇게 돼버리면 이것도 곤란한데요. 오늘 밤만은 그대들을 위해서 분홍의 립스틱을 바르겠어요. 그대 가슴에 지워지지 않는 맹빠의 입술 자국 새기겠어요. 오오. 어, 아니 사장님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 이 무디 같은 거.